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출고하는 차량입니다. 149 도에 6419. 자, G90이고요. 베이지 시트예요. 우리 고객님 인천 가까운 데서 이렇게 오셨는데요. 아주 차량 보시고 이 베이지 시트에 꽂히셔가지고 원래 33 터보 EQ900을 사시려다가 또 우리 효자 아드님을 두셔가지고 또 돈을 보태주신다고 해가지고 G90을 구매하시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은 쑥스러우셔서 저 혼자 그냥 출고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자, 베이지 시트예요. 얼마 전에 올린 차량인데, 자, 금방 판매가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G90 베이지 시트 흰 색깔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매입 굉장히 많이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 업로드가 많이 밀려 있어요. 굉장히 좋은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 많이 매입을 해왔는데, 자, 이 차는 판매가 되었습니다. 자, 아쉬워하지 마시고 상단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고, 그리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가지고 영상 확인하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굉장히 가성비 좋은 대형 세단 맛집입니다. 자, EQ, G90, G80, 신형 GV80 다 있습니다. K9까지. 자, 문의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우리 고객님 보내드려야 됩니다. 보험부터 아주 일사천리로 다 이렇게 다 할 줄 아시더라고요. 굉장히 바쁘세요. 지금도 전화통화를 이렇게 좀 하고 계신데 <laughs> 너무 바쁘세요. 그래서 빨리 보내드려야 합니다. 좀 속전속결로 진행을 도와드렸고, 밑에 하부까지 다 떠서 같이 지인분과 같이 오셔가지고 다시 한번 점검을 했습니다. 저한테 여기 직접 오셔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리프트 띄어서 하부 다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그리고 갖고 계신 차 뭐 이상이 있나 점검 받고 싶으시면 오셔도 됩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프레스티지라 옵션도 굉장히 풍부합니다. 뒤쪽 옵션까지 다 있는 신차가 1억 2천만 원 가까이 하는 차량. 자, 6419 G90은 판매가 되었고요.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다둥이차 항상 믿고 구매해 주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성비 좋은 차 계속 소개 많이 해드릴 수 있도록, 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G90 출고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